여보, 아침에 출근할 때 당신 차 지나가는 거 봤는데 조수석에 탄 사람 누구야? 젊은 여자인 것 같은데 아침부터 여자 태우고 어딜 가는 거야?
출근하는 거지. 그 시간에 내가 가긴 어딜 가겠어. 우리 사무실에 미스김 알지? 왜, 우리 집들이 하는 날에도 왔었잖아. 입사한 지 삼 년 된 아직 햇병아리.
어, 알긴 알고 있지. 그런데 그 여자를 당신이 왜 태워주는데?
그냥 출근이라니까 대체 몇 번을 말해? 올 초에 미스김이 이 동네로 이사 오는 바람에 어차피 출근하고 퇴근하는 길이니까 카풀하는 것뿐이야. 괜히 아침부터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짜증나게.
짜증이라니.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는데? 그럼 내가 내 남편이 젊은 여자랑 같은 차 타고 어딜 가는데 보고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괜히 의심당하는 것 같아서 기분 나쁘잖아. 나는 어떻게든 카풀이라도 해서 기름값 한 푼이라도 아껴보려고 하는 건데 아침부터 이런 오해를 받으니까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거지.
그 여자한테 기름값을 받기로 한 거야? 그럼 진작에 오해하지 않게 나한테 이야기를 했어야지. 부부끼리 그런 것도 숨겨야 하는 이유가 있는 거야?
지금처럼 당신이 괜히 오해하고 화부터 낼까봐 그런 거야. 아무 일도 아닌 걸로 당신의 그 상상력 때문에 서로 민망한 상황 될까봐 그러지.
상상을 하긴 무슨 상상을 했다고 그래. 그냥 눈에 보였으니까 물어봤을 뿐이잖아. 당신 나이 마흔 넘고 머리 벗겨지고 배 나와서 질투하고 싶어도 도저히 질투가 안 나거든.
너는 남편한테 말을 그런 식으로밖에 못하니? 아무튼 나 이제 일해야 하니까 더 할 말 있으면 집에 가서 해.
나도 할 말 없어. 당신이 누굴 태우고 다니던지 말던지. 와이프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버스 타고 다니는데 당신이 다른 여자 좀 태우고 다닐 수도 있지.
어휴 진짜 내가 말을 말아야지.
남편과 결혼한 지 이제 십 년 가까이 됐고 서로 나이도 먹어가니 당연히 예전처럼 두근거리는 마음은 아니게 됐어요. 저도 삼십 대 후반이라 얼굴에 안 보이던 주름도 생기기 시작하고 남편은 머리도 차츰 벗겨지고 배도 많이 나온 영락없는 아저씨입니다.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며 저나 남편의 삼십 대를 정신없이 지나보냈고 이제는 애들이 커갈수록 돈 때문에 맞벌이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아요. 남편 다니는 회사나 제가 다니는 회사가 가는 방향은 엇비슷한데 남편이 우리 회사 앞까지 데려다 주려면 십오 분 정도 돌아가야 합니다. 바쁜 아침 시간에 서로 불편하기 때문에 무슨 특별한 일이 있지 않으면 저는 버스를 타고 출근하고 남편은 자가용으로 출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출근하는 길에 버스가 남편 차와 나란히 달리게 되면서 남편이 젊은 여자와 가는 모습을 우연히 보게 되었고 그걸 좀 이상하게 생각해서 물어봤더니 말을 저 따위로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좀 기분은 나빴지만 그래도 같은 방향이면 카풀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참고 넘어갔는데 와이프는 안 태우고 다른 여자만 챙기는 모습이 자꾸 떠올라서 짜증나더라고요.
여보, 오늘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는데 끝나고 나 좀 태우러 와줄 수 있어?
글쎄, 그냥 버스 타고 가는 게 낫지 않아? 나도 빗길에 거기까지 운전하고 가는 게 조금 부담스러운데.
아니, 다른 사람들 남편은 와이프가 나가서 돈 벌고 있으면 미안해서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도 벌벌 긴다는데 당신은 고작 거기서 여기 데리러 오는 것도 귀찮아서 그래.
귀찮은 게 아니라 빗길에 운전하면 좀 위험하니까 그렇지. 그리고 내 차가 작아서 빗길에는 버스 타는 게 오히려 안전해.
웃기고 있네. 그럼 당신도 차 놓고 버스 타고 집에 가던지.
아니 또 왜 말을 그런 식으로 해? 내가 가기 싫어서 안 간다는 게 아니라 진짜 오늘 같은 날에는 버스 타고 가는 게 낫다니까?
그러면서 미스김은 오늘도 집까지 태워줄 거지? 와이프는 버스 타고 집에 가라 해놓고. 진짜 인간아, 그렇게 살지 마. 마누라 그렇게 찬밥 취급했다가 나중에 늙어서 크게 후회한다?
무슨 또 찬밥 취급을 했다고 그래? 사람 자꾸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말고 안전하게 버스 타고 집에 와. 당신이 정 원하면 태우러 갈 수 있긴 한데 비가 와서 차가 막힐 텐데 당신 회사까지 가면 삼십 분은 걸릴걸?
됐네요. 나도 자존심이 있지. 엎드려 절받고 싶진 않아. 싸고 안전한 버스 타고 갈 테니까 당신은 미스킴인지 뭔지 아는 여자랑 즐거운 드라이브 하셔.
진짜 말하는 싸가지 하고는 누가 보면 내가 바람이라도 피우고 있는 줄 알겠네.
얼마 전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날이었는데 남편한테 퇴근길에 데리러 와달라고 했다가 이런저런 핑계대면서 뺀지를 놓더라고요. 십 년 같이 산 자기 와이프는 버스 타고 오라고 내다버리면서 젊은 미스김 데리고 집에 가는 남편을 생각하니 눈에서 불이 튀는 것 같았습니다. 마침 그날따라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버스도 평소보다 엄청 늦게 왔었고 버스 안에 사람들도 잔뜩 젖어 있었는데 눅눅하고 끈적거리고 이상한 냄새도 났기 때문에 안 그래도 좋지 않은 기분이 훨씬 좋지 않았어요. 평소에 여섯 시 사십 분이면 집에 도착하곤 했었는데 그날은 일곱 시 반이 다 되어서야 간신히 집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자기도 좀 민망했는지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지 못하고 밖에 비가 많이 오냐는 헛소리나 하고 앉아 있었고 너무 기분 나빠서 며칠 동안 남편과 말도 안 했어요. 어떻게든 저 인간 속을 나도 한번 뒤집어 놔야겠다 싶었는데 때마침 우리 회사 이대리가 제가 사는 아파트 근처에서 산다고 하길래 기름값을 주고 한 달만 카풀을 부탁했습니다.
당신 아침에 누구 차 타고 가는 거야? 카페에서 커피까지 두 잔 들고 차 타는 거 봤는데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긴 어떤 놈이야. 우리 회사 이대리지. 이대리가 작년에 이 동네로 이사 왔잖아. 어차피 출근하는 거 내가 기름값 좀 내주고 같이 카풀하자고 했어.
이대리? 그 당신이 얘기했던 얼굴 하얗고 기생오래비 같이 생겼다던 그놈?
그놈이라니 말 좀 조심해서 할 수 없어? 어차피 우리 부서에서 같이 일하는 동생인데 차 좀 얻어 타고 다닐 수도 있는 거지.
그 자식 이혼하고 혼자 산다고 하지 않았나? 아니, 멀쩡한 버스 놔두고 왜 그런 놈 차를 얻어 타고 다녀?
당신도 기름값 아끼려고 미스김이랑 카풀하는데 나는 왜 카풀하면 안 되는데?
아니, 나는 정말 순수한 목적으로 같은 방향이니까 태워주는 거고. 그 자식, 아니, 이 대리는 뭔가 사람이 좀 얍삽해 보이지 않아? 사진으로 봤을 때도 좀 사람 관상이 아니다 싶더라고.
관상은 무슨, 아침부터 헛소리 하지 말고 일이나 해. 이대리처럼 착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다고 그래. 이혼한 것도 이대리 와이프가 바람나서 이혼한 거야. 괜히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아니, 당신은 왜 내 편 안 들어주고 그 자식 편을 들고 그래? 차라리 내 차를 타고 다녀. 이 대리 그놈은 뭔가 생긴 게 기분 나쁘단 말이야.
왜? 당신처럼 머리 벗겨진 것도 없고 운동해서 몸매도 좋으니까 그래? 하긴 이대리가 조금 남자다운 매력이 있긴 하지. 회사에서도 아가씨들 아줌마들 할 거 없이 다들 이대리 좋다고 난리야. 당신 이제 보니까 내가 잘생긴 젊은 남자랑 같이 차 타고 다니는 것 때문에 이제 와서 질투라도 하는 거야?
질투는 누가 질투를 한다고 그래? 이 대리가 아무리 이혼남 됐다고 해도 보는 눈이 있을 텐데. 젊고 예쁜 아가씨들 놔두고 왜 당신 같은 아줌마한테 관심을 갖겠어?
그치? 당신이 생각해도 그건 좀 아니다 싶지? 그러니까 내가 이대리 차를 타고 다니던 말던 앞으로 신경 쓰지 마. 나도 당신이 미스김 아무리 태우고 다녀도 신경 안 쓸 테니까.
아니, 그건 얘기가 다른 얘기지. 마침 미스김도 이번 달부터 다시 버스 타고 다닌다니까 내가 당신 태워줄게. 차라리 내가 태워주겠다니까? 내 차 타고 다니라고.
그동안 제가 하는 얘기는 신경도 안 쓰더니 제가 젊은 남자 차를 같이 타고 다니니까 뒤늦게 이건 아니다 싶었나 봐요. 남편 말대로 그저 사심 없는 카풀이라면 제가 누구 차를 타던 말던 저렇게 불안해하고 초조해할 이유가 없는 거 아닌가요? 그냥 덤덤하게 굴었으면 모르겠는데 저렇게 안절부절 못하고 방방 뛰니까 적어도 미스김은 아니더라도 저 인간은 미스김에게 어느 정도 호감이 있었구나 싶더라고요. 저런 모습이 더 괘씸해서라도 앞으로 이대리 차를 좀 더 타고 다녀야겠습니다. 어차피 한 달치 차 얻어 타는 기름값도 선불로 미리 줬거든요. 제가 이대리에게 특별한 사심이 있는 건 아니지만 남편이 아닌 젊고 잘생긴 남자와 아침 저녁으로 삼십 분씩 드라이브하는 것도 기분이 나쁘진 않다 싶어요. 이 맛에 남편이 미스김을 태우고 출퇴근했던 건가 봐요. 카풀을 딱 한 달만 다 채우면 그 뒤로는 남편 보고 출근 퇴근 다 태워달라 할 겁니다. 만약 또다시 궁시렁대고 저를 찬밥 취급하면 그땐 진짜 저도 어떻게 나갈지 몰라요. 제 나이가 내일 모레 마흔이지만 적어도 남편처럼 살찌고 관리 안 해서 엉망이 되진 않았으니까요. 뒤늦게 후회하지 말고 이제라도 옆에 있을 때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